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보트입니다. 저는 오늘 스타보트 제이 전시장에 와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설명할 것은 어, 가이드 모타 민코타 테로바 팔십칠 인치를 설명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자, 팔십칠 인치를 많이 기다렸어요. 기다렸고 지난달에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여러 대의 보트에 지금 현재 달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팔십칠 인치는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특히 저희 스트라이퍼 이십삼, 이십육에는 굉장히 필요한 그런 길입니다. 지금 기존에 있던 칠십이 인치는 어, 달리긴 달리지만 만약에 앞에가 들리거나 파도가 쳤을 때는 푸룩 푸룩 걸리면서 뜨는 경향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상당히 팔십칠 인치를 목매어 기다렸겠죠. 근데 요번에 이제 팔십칠 인치가 와서 여러분들한테 이 팔십칠 인치 테로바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민코타 테로바는 어, 팔십칠 인치만, 즉 울테라는 팔십칠 인치가 안 나옵니다. 아무래도 그 올려주고 내리는 게 너무 길이가 길다 보니까 저희가 봤을 때는 올리고 내리는데 오류가 많이 발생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민코타에서도 마찬가지로 팔십칠 인치 제품은 울테라를 출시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울테라는 팔십칠 인치가 아니라 칠십이 인치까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칠십이 인치만 나와 있습니다. 자, 한번 크기를 한번 볼까요? 지금 맨 좌측에 있는 것은, 어, 립타이트 울테라 육십 인치입니다. 지금 박스 크기만 한번 보시죠. 육십 인치. 그 다음, 어, 립타이트 울테라 칠십이 인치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에 이제 보인 게 바로 굉장히 길죠. 어, 상당히 긴 바로 팔십칠 인치 립타이트 테로바입니다. 자, 그럼 이제, 어, 저희가 이 박스를 풀어서 한번 자세히 이 팔십칠 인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아, 저희 스타보트에서는 가이드 모터 커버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초창기에 가이드 모터가 필요, 가이드 모터 커버가 필요해서, 어, 미국, 미국에서 주문을 했어요. 주문해서 봤는데, 아, 품질이 뭐 너무 안 좋습니다. 뭐 인간적으로 말씀드려서 이걸 쓸 수 있는 품질이라고 보기는 어렵죠. 가격도 이십만 원 정도예요. 아마 지금 이베이 검색해 보시면 수입 단가가 이십만 원이 넘을 거예요. 근데 저희는 지금 저희 회사 자체 내에서, 어, 크루즈 보트라든가 일반 보트의 커버, 시트, isinglass 등을 만드는 저희 부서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실장님께서 마린 그레이드 원단을 가지고, 어, 커버를 만든 게 있습니다. 유튜브 검색해 보시면 제가 자세히 설명한 게 있습니다. 요번에 팔십칠 인치도 같이 만들었습니다. 예, 가격은 이십이만 원입니다. 뭐 비싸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warranty가 있어요. 저희는 커버를 warranty 해드립니다. 그리고 원단 warranty도 있고요. 그래서 이 자체 내에 있는 마린 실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소재들도 전부 마린 전용을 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전부 수작업을 해서 가격도 비싼 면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박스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포장을 풀었습니다. 정말 길긴 기네요. 보통 팔십칠 인치. 어, 엄청 깁니다. 자, 이제 팔십칠 인치 정도 되면 저희 지금 스트라이퍼 이십육 피트 아니면 뭐 지금 크루즈 보트, 제 우, 이쪽에, 제 쪽에 있는 게 그레리 화이트 이오팔입니다. 이십육 피트 워크어라운드인데 얘도 충분히 커버하고 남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보통 허레기를 봤을 때 뭐 칠십이 인치도 이 상태로 보면은 맞죠. 근데 막상 바다에 나가면은 앞이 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십칠 인치하고 칠십이 인치 차이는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 우선 자 보겠습니다. 우선은 기존의 칠십이 인치하고는 다르게 어, quick release가 들어있네요. Quick release bracket 알티에이 오십사입니다. 아, 여러분 좀 착각하지 말아주셔야 될 건, 조심하실 거는 어, 칠십이 인치는 알티에이 십칠을 쓰시면 안 됩니다. 작은 거죠. Quick release bracket 알티에이 오십사가 필요합니다. 반드시 칠십이 인치부터는. 자, 그 다음 또, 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bow mount stabilizer kit도 들어있네요. 지금 제 보면, 아, 이게 너무 길기 때문에 아, 얘를 갖다 잡아주는 거가 되겠죠. 어딘가에 설치를 해서 이 앞에 헤드 부분을 좀, 어, 보호하기 위해서 잡아주는 키트 들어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여러분께서 직구를 많이 하시는데 직구할 때 좀 조심하시는 것은, 어, refurbish는 사시면 안 돼요. Refurbish가 가격이 많이 싸고 좋은데 refurbish는 아무래도, 어, 공장에 나갔다 수리하고 포장재가 많이 달라지는 경우들이 있어서 실제로 한국으로 받았을 때 문제가 생긴다면, 어, 미국으로 다시 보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제가 refurbish 받아서 낭패를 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직구를 하실 때는 반드시 refurbish가 아닌 정품을 하시면 됩니다. 뭐 정품을 사셨을 때는 뭐 업체에서 사시는 거나 직접 사시는 거나 똑같습니다. 가격 저렴한 데 사시면 되죠. 단지 이제 에이에스에 대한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자, 다시 한번 또 보면은 리모컨이 있습니다. 자, 또 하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반적으로 여러분들께서 보시는 리모컨이 아니죠. 이 리모컨은 링크 모델입니다. 링크 모델과 그 다음 비티, 블루투스 모델이 링, 어, 블루투스 모델의 리모컨이 좀 다르죠. 그래서 이 링크 모델은 그럼 어떨 때 사용하는 거냐면 허밍버드, 즉 지피에스하고 연동해서 쓸 수 있습니다. 이 링크 모델은 그런 특징이 있죠. 가격은, 어, 일반적인 비티 모델보다는 상당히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허밍버드와 연동돼서 쓸 수 있고, 물론, 어, 연동하지 않고 지금 기존에 있는 비티처럼 일반적으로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또 볼까요? 지금 이쪽 헤드 부분, 프로펠러와, 어, 자, 프로펠러, 그 다음에 연결선들, 그 다음 헤드, 자, 그 다음 여기는 이제 그 안테나가 들어있죠. 포인트 원처럼, 포인트 원처럼 안테나가 들어있습니다. 지금 다음 기존에 있는 샤프트, 샤프트죠. 샤프트하고 그 다음 본체, 울테라가 아니기 때문에 올려주고 내려준 틸트 모타, 틸트 모타나 틸트 뭉치는 없습니다. 이건 수동으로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죠. 아, 지금 보신 것처럼 길이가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길어졌기 때문에 아, 장착을 하고 나서 이 부분을 갖다 잡아주는 지금 현재 저기, 어, bow mount 같은 게 꼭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덜렁거려서 헤드에 충격이 가면은 고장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박스를 풀어서, 어, 팔십칠 인치 민코타 테로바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그 가이드 모타가 왜 필요할까요? 예, 실제적으로 가이드 모타는 초보자들이 필요한 장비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가이드 모타를 써보신 고수들도, 배질을 잘하는 고수들도 가이드 모타의 맛을 들이면 가이드 모타를 없이는 낚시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죠. 이 보통 우리가 보통 배를, 어, 배를 운전해서 어떤 포인트에 가는 걸 우리는 그냥 가칭 배질이라고 합니다. 배질. 누가 이렇게 배질을 잘하냐, 뭐 물질이라는 게 있다시피 배질을 잘하는 건데, 배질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 배를 정확히 대서 낚시를 할 수 있는 그걸 갖다 배질이라고 그럽니다. 근데 초보자들은 실제적으로 우리가 배질하기 굉장히 힘든 게, 어, 바다에서는 배가 멈춰 있질 않아요. 예를 들어서 지금 어떤 포인트가 있다 보면 이 포인트에 가서 우리가 배를 대야 되는데 바람의 영향도 있고 그 다음에 조류의 영향으로 해서 배는 항상 그 자리에 머물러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흘렀다고 해서 오후에, 오전에 이렇게 흘렀다고 해서 오후에 또 이렇게 흐른다는 보장이 없죠. 물이, 물이 바뀌면 또 반대로 흐르고 또 바람의 영향에 따라 바뀌기 때문에 이 포인트에 배를 대는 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뭐 고수들은 이제 잘 하겠지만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써야 돼요. 그리고 계속 조타를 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도 있습니다. 자, 이 가이드 모타가 나오면서, 나오면서부터는 이제 상황이 바뀌었어요.
가이드 모타가 나오면서 가이드 모타를 가지고 처음에 그 위치를 잡아주면 가이드 모타가 알아서 조류나 바람의 방향에 따라서 배를 그 위치에 대주는 게 가이드 모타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이드 모타는 크게, 크게 한 세 종류의 지금 회사들이 생산을 해냅니다. 메이저급이죠, 보통. 그래서 가장 큰 회사, 그리고 가장 비싸고 믿을 만한 회사. 우리가 그런 말이 있죠. 어, 어떤 물건을 선택할 때 자신이 없으면 제일 비싼 걸 선택하라고. 근데 사실 이 가이드 모타 회사에서 그게 좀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물론 여러분들이 다른 생각도 가지실 수 있겠지만 제 견해에서는 민코타가 제일 좋습니다. 고장률도 적고 견고하고 그 다음에 가격만큼 그 가격만큼 가치를 해요. 그 두 번째는 또 모터가이드가 있겠죠. 모터가이드. 어, 민코타 제품보다는 좀 가격이 저렴하고 울테라 자동으로 올라가고 내려가는 거는 기능이 없는 게 있습니다. 또 최근에 여러분께서 많이 사시는 모델이 있죠. 그래서 어, 그 하스윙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그거는 좀 가격이 많이 떨어지죠. 그래서 하스윙도 있는데 보통 제가 권해드리긴, 권해드린다면 민코타 제품이 훨씬 좋습니다. 저희가 이제 수리를 해요. 저희 직원들이 굉장히 잘 수리합니다. 솔직히 부, 어, 분해도 잘하고 원인도 잘 찾고 굉장히 잘 수리하는데 어, 저희가 이렇게 분해를 해보고 수리를 해보니 그래도 고장률이 많더라도 민코타, 그 민코타 중에서도 이 테로바, 이 테로바가 그래도 그나마 고장률이 제일 없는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뭐 사용하시는 분이 바다에서 굉장히 험하게 썼을 때 그만큼 굉장히 좀 빨리 고장이 나겠죠. 금방 티가 나요. 얘는 험하게 썼는지 아니면 아껴서 그 얘가 원하는 그 규칙에 맞춰서 썼는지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납니다. 자, 이제 매, 한번 글을 맺어 보겠습니다. 이제 영상을 맺기 전에 어, 지금 이 가이드 모타 종류, 특히 이제 민코타는 어, 한 번 정도는 낚시를 주로 많이 하시는 분들이랑 꼭 권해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이기도 합니다. 한번 사용해 보시면 또 사용 안 하실 수가 없어요. 마약 같아요. 근데 저도 사실 배 타고 나가면 이게 없으면 굉장히, 이게 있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예, 그리고 선장이 또 낚시를 할 수 있고, 특히 이제 서해처럼 그렇게 어자원이 좀 많지 않은 곳이라면 조과에 있어서는 이 가이드 모타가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 끼치는 건 사실입니다. 물론 가격이 굉장히 비싸죠. 몇백만 원 하고 배터리도 사야 되고 여러 가지 부자재 장치비도 상당히 비쌉니다. 하지만 한번 뭐 낚시꾼이라면 한번 어, 사볼 만한 그런, 가지고 볼 만한, 그리고 운영해 볼 만한 그런 아이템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요런 뭐 가이드 모타에 대해서 좀 더 궁금사항이나 아니면 실제 모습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스타보트 홈페이지 아니면 저희 스타보트 대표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스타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